지금 광운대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동묘앞,
지금 부평.
1호선을 타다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납니다. 연천까지 가면 되지 양주행은 왜 있는지, 인천까지 가면 될 것이지 광운대행은 왜 있는지, 이번 열차는 의정부행인데 다음 열차는 왜 양주행인지, 갑자기 뜬금없는 동묘앞행과 그 뒤에 광운대행이 오면 속된 말로 빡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사람 빡치게 하는 행선지들은 왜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주민, 경기 북부 주민 골고루 고통받게 하는 광운대행은 왜 있는 걸까요? 주 이유는 입출고 차량 때문입니다. 광운대역에는 이문 차량기지와 성북승무사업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문 차량기지에서 나오는 열차와 운행을 종료하고 차량기지로 가는 열차 때문에 광운대행이 존재하는 겁니다. 구로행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구로역에도 구로 차량기지가 있기에 입출고 열차들을 위해 없앨 수 없는 행선지입니다. 동두천 주민분들이 극혐하시는 양주행, 천안 주민분들이 극혐하시는 서동탄행, 얘넨 왜 있는 걸까요? 수도권 전철 1호선은 코레일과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합니다. 서울교통공사 열차는 코레일과의 협약에 따라 양주역까지만 운행됩니다. 서동탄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병점역 이남구역은 서울교통공사 열차가 운행할 수 없기 때문에 병점행과 서동탄행이 있는 겁니다. 추가로 서동탄역에 병점 차량기지가 위치해 있기에 차량기지 입출고 차량들도 병점행 서동탄행으로 운행됩니다. 경인선에는 급행과 특급이 운행됩니다. 동인천 급행과 동인천 특급 열차이죠. 급행과 특급은 왜 인천까지 안 가고 동인천까지만 가는 걸까요? 우선 인천역 수요 자체가 적고 동인천과 인천역 사이 곡선 반경이 커서 속도를 낼 수 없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인천역이 두단식 승강장인데다 승강장 홈이 3개뿐이라 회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급행선로가 동인천역에서 끊겨서 급행과 특급 열차는 동인천역까지 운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하 한가운데에서 운행을 종료하는 열차가 있으니 바로 동묘앞행입니다. 경기 북부 주민분들이 극혐하시는 동묘앞행도 있을 수밖에 없는 행선지입니다. 서울교통공사 열차는 군자 차량기지 소속입니다. 군자 차량기지로 가려면 2호선의 성수지선을 이용해야 하기에 동묘앞까지 운행 후 2호선 신설동역에서 차량기지로 이동합니다. 즉 군자 차량기지 입출고를 위해 존재하는 행선지입니다. 서울역행 열차도 양주에서 차량기지로 이동하기 위해 서울역행으로 운행 후 동묘앞행을 통해 차량기지로 향합니다.
1호선의 남북 종착역인 신창역과 연천역은 서울보다 간격이 매우 깁니다. 그 이유는 서울 도심 구간의 이용객이 가장 많기에 서울 도심에서 멀어질수록 수요에 따라 간격도 길어지는 겁니다. 즉 수요가 적어질수록 배차 간격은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1호선은 노선이 길기에 그만큼 행선지도 다양해서 이 이유를 모르는 분들은 그저 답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이유를 알게 된 저는 의정부, 양주행이 와더 관대한 제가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열차는 청량리행이라고, 다음 열차는 의정부행이고, 그 다음은 동묘앞행, 광운대행, 양주행, 또 광운대행.